매일 공감 연습 문제 12번. 자신이 만든 레고 장난감을 보여주는 아이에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빈칸에 들어갈 관심의 말을 적어보세요. 관심의 핵심은, 아이들의 관심을 끄는 핵심은 human being이라고 합니다. 즉 아이의 가치와 생각과 감정을 알아가라는 것이죠. 끈끈한 유대관계는 호기심과 공감, 도전적인 질문을 통해서 형성되고요. 부모의 진심 어린 관심과 개방성이 더 깊은 유대 관계를 만들어냅니다. 엄마, 제가 만든 성 좀 봐. 그때 와, 잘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지 않고 엄마한테 내가 만든 이 레고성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줄래? 하면서 아이의 생각을 탐색하는 질문을 하죠. 이 성에는 대포랑 도청장치가 4개나 있어. 그럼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을 몰래 들을 수 있겠다. 그치? 그런데 도청장치는 어디에 사용하는 거야? 하면서 아이의 생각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말을 할 수 있도록 질문을 유도합니다. 엄마랑 아빠가 제 크리스마스 선물에 대해 얘기하는 걸 들을 거예요. 그리고 기섭이랑 현욱이가 하는 말도 엿들을 거예요. 걔네는 항상 엄청 꾀만 부려대면서 거짓말을 지어내는 것 같아요. 오, 기발한데. 그런데 너는 친구들의 그런 거짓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? 하면서 거짓말에 대한 아이의 가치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르겠어요. 하지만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꾀 부리는 게 꼭 나쁜 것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엄마는 거짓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. 너도 그러니? 네, 저도 그래요. 이런 식으로 관심을 끄는 질문을 말을 이어가면 됩니다. 자신이 만든 레고 장난감을 보여준 아이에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한 것인데요. 빈칸에 들어갈 관심의 말을 적어보면 되겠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아, 레고 멋있는 걸. 이것은 그 물건에 대해서 어떤 having이나 doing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. 관심의 질문은 이런 레고를 몇 개나 가지고 있니? 어디서 났어? 라고 얘기합니다. 또는 그 아이가 나도 아이에게 나도 내 나이였을 때 레고로 이렇게 멋진 걸 만들었었지 하면서 아버님이 이야기를 또는 엄마가 이야기를 합니다. 이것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닌데요. 이렇게 되면 여기서 대부분이 대화가 멈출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관심을 끄는 얘기는 레고의 어떤 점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? 어떤 모양을 만들 거야? 내가 이 레고 몬스터 트럭을 운전하면 어떨까? 하면서 아이에게 관심을 가지게 만드는 질문을 합니다. 부모는 보통 레고 그 자체, 레고 멋진 걸 또는 레고를 다루는 능력, 레고 정말 잘 만들었는데 평가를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오늘 문제, 우와, 레고로 정말 멋있는 걸 만들었구나. 정말 근사한 걸. 이 이야기를 어떤 식으로 바꾸면 될까요? 뭐 많은 그 답들이 있었는데 저는 이런 걸 했습니다. 어떻게 레고로 이렇게 멋진 걸 만들 생각을 한 거니? 하면서 그 아이의 아이디어나 생각이나 또는 그 아이의 상상력을 갖다가 칭찬해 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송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.